이하 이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솔저 타워입니다. 이번엔 고블린 타워를 해봤는데요. 고블린은 빠른 공격 속도와 싼 가격으로 가성비가 엄청 좋은 타워입니다. 하지만 너무 짧은 사거리가 발목을 가끔씩 잡죠. 고블린 정도면 그래도 일 점 오 티어 정도 될걸? 자, 그럼 솔저 타워 출발! 어, 이번에 고블린 할 차례죠. 고블린, 고블린.
작업 준비 끝.
고블린 되게 좋은 타워입니다. 고블린, 고블린이 되게 좋은 타워인데 일단 단점이 하나 있어요. 싼데? 싼 값을 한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laughs> 싼데 싼 값을 한다. 조금, 야, 조금 안 좋은 점이 있긴 하지만 공속은 되게 빠릅니다.
작업 완료.
일단은 공속 되게 빠르고 공격력도 뭐 나쁘지 않아요.
작업 완료.
공속 빠른 거 치고. 근데 사정거리가 좀 짧죠. 사정거리가 좀 짧은 게 단점이고 그래도 좋은 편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편이에요. 여기 보면은 얘 설명 값싼 고블린이라고 해가지고 십 퍼센트 더 저렴합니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계산을 해본 결과 이거 판매 손해는 똑같습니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판매 손해율은 똑같았어요. 레브냥님 안녕하세요. 설탕무스님 안녕하세요. 해보니까 판매 손해율 제가 계산을 나-, 예전에 해봤는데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판매 손해율은 똑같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 완료.
지금 바로 구십 원짜리 들어갔죠. 공격 속도는 매우 빠르면서 육십일 공격력 삼백오십사 거리입니다. 모든 타워가 다 삼백오십사 거리예요. 사거리가 짧은 게 단점이지만 대신에 공속이 빠른 게 큰 장점이죠. 오늘 일찍 왔습니다. 다 구십 원짜리 다시 하나 넣고요. 여기가 뭐냐, 페로크.
작업 완료.
다른 분들 일단은 뭔지 좀 볼게요. 빨강님이 priest. Priest 힘들텐데. 어, 뭐야, 히든 있네? 아, 히든 있으면 좀 빡빡한디. 시터틀. 거미가 있네요. 아, 거미 힘든데? 거미가 좀 센 편이거든요. <clears throat> 거미가 역상성이에요. 그래가지고 거미가 좀 힘듭니다. 거미가 왜 역상성이냐면은 제가 대형이랑 비무장이 약하잖아요?
작업 완료.
근데 거미 같은 경우가 대형이랑 비무장이 강하죠. 그래가지고 거미가 있으면 뭐다? 지옥을 본다. 이런 관통 타입들은 <clears throat> 거미처럼 영웅 타입 좀 빠른 애 있으면은 진짜 힘듭니다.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일단 구십 원짜리 넣어줄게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이 친구는 사거리가 삼백오십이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 넣어야지.
작업 완료.
여기, 여기 있는 친구는 여기 공격 못 하거든요. 사거리가 여기 있는 친구까지만 네 번째, 그러니까 여기 두 번째까지 있는 친구까지만 여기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사사를 많이 짓죠. 사사를. 공속이 빨라가지고 사사를 지어도 잘 막습니다. 이번에 헤비지. 이번에 좀 힘들 수 있어요. 이게 사실 이게 헤비가 힘든 게 아니고 건물이 힘들어요. 왜냐면은 건물을 따로 껌점사를 안 하면 힘드니까 헤비를 잡는데 오래 시간을 쓴단 말이에요. 건물은 따로 제가 컨트롤 안 하면 안 때리기 때문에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제가 일부러. 그나마 다행인 점이 영웅이 건물은 늦게 잡죠. 그게 그나마 다행이다. 일단 바로 이백사십칠 원이겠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이백사십삼 원이네요. 이백사십삼 원짜리 들어갑니다. 팅커 백칠십칠 공격력.
작업 완료.
거의 세 배라고 보시면 되죠.
이게 다행인 건 팔백십 원짜리가 칠백이십구 원이라서 싸긴 쌉니다. 그래서 타워가 많이 들어가요. 그런 점은 진짜 좋아. 네, 현재까지 좋고요. 이번에 비무장이냐? 이번에 비무장 상성이죠. 상성인데 영웅이 빨리 잡아가지고 힘들죠. 지금 영웅 거미가 빨리 잡았습니다. 컨트롤 좀 해주는 게 좋고요. 위험할 것 같으면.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굳이 컨트롤 많이 안 해줘도 어느 정도 피를 까놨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백사십칠 원 들어가고, 여기는 여기 지나갈 때 잡아줘야 되거든요. 점사 해주세요. 방어도 거미가 너무 빨리 달리는데, 아, 시야 좀 올려야겠다. 시야가 너무 낮네요. 백삼십으로 올릴게요. 네, 여기 아머슬레이 하나 들어가면 좋거든요. 아머슬레이 하나 들어갑니다. 방어력 감소시키는 아머슬레이 하나 들어가고, 판겨 판견이 안녕하세요. 위로 올라오고요. 아머슬레이 방어력 이 감소잖아요. 이게 방어력 이 감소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 지금 육 퍼센트잖아요. 데미지 감소가. 여기 원래 사짜리면 십구 퍼센트고 이 감소되면은 한 팔 퍼센트 정도 효율이 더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 들어가면 좋아서 일단 넣어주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리포지드는 그래픽이 조금 다르긴 하죠. 이백육에다가 여기 있는 거 팔하고 팔고 이백사십삼 원짜리 또 하나 들어갑니다. 현재 어 제가 처음으로 달렸네요. 고블린도 지금 자, 달린 거 보셨죠? 굉장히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타워 중 하나입니다. 진짜 빠르긴 타워 중 하나예요. 그래서 초보들이 해도 나쁘지 않은 타워 중 하나예요. 근데 이제 좀 이게 단점이 사거리가 짧은 것 때문에 후반에 조금 힘들거든요. 그것만 좀 기억하면 좋습니다. 이번에 반푸팅 여기다 들어갈 준비하고요. 프로팅. 반칸 띄어서 짓는 거는 양쪽에 슬로우 다 걸어주기 위해서죠. 근데 요거는 컨트롤 굳이 안 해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보시면 뭐 얘는 오른쪽만 슬로우를 걸어주고 있어요. 반칸 띄어져가지고. 마찬가지 여기도 이제 반칸 띄어서 들어갈 겁니다. 프로스티. 지금 안 들어가고 이따가 들어갈게요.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일부러 하나만 넣은 게 여기 있는 애들만 슬로우 걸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뒤에 있는 애들 있죠. 여기 이때 한번 좀 애들 때릴 수 있게 오랫동안 딜을 할 수 있게끔 메커니즘을 만든 거라서 일단 여기서 바로 고블린 팅커 하나 더 들어가고요. 이게 타이밍이 칠백이십구 원짜리 들어가는 타이밍이 애매해요. 그래서 이백사십삼 원짜리를 좀 더 지은 다음에 칠백이십구 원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칠백이십구 원 들어가기에는 칠백이십구 원이 팔백십 원보다 싸니까 아까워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한 턴에 지금 세 마리 삼 골드씩 열다섯 마리 이상. 그러면은 사십오 골드 플러스 한 턴 끝나면 삼십 골드 버나? 이 정도 버-, 칠십오 정도 번다고 보면 되거든요. 왜냐면 열 턴이 넘, 열 턴 정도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열 턴 동안 타워를 안 짓는다? 그럼 좀 위험하겠죠. 그래서 하나 더 짓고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지어주고요. 여기도 하나 더 짓고 들어갈게요. 지금 확실히 잘 잡고 있죠. 여기가, 여기가 공성이지. 여기가 나중에 달리려나? 아, 어쨌든 히든이거든요. 히든이 좀 급이 떨어지는 히든이어도 히든이면 좀 세가지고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가. 쟤도 좀 사거리가 좀 짜, 팔이 짧은 애거든요. 삼백오십 사거리. <laughs> 그래서 저랑 좀 비슷하긴 해요. <laughs> 저랑 나 피스 컨셉이 비슷해. Priest라서 확실히 힘들어 보이네. Priest가 좀 클리어하기 좀 빡빡한 친구 중 하나긴 하죠. 하나 더 들어가고, 이번에 비무장이었나 보다. 힘들었던 거 보니까. 그쵸? 비무장 상성. 이제 반대편도 아머슬레이어 하나 들어가고 푸티도 더 넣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푸티도 더 넣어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제 사 원으로 올랐잖아요. 이 타이밍에 타워 칠백이십구 원짜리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고블린 웬만하면은 뒤로 빠지는 게 저는, 아니 웬만하면이 아니라 저는 이제 제 스타일은 약간 뒤로 빠져서 안전하게 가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뒤로 있다가 빠질 겁니다. 뭐 어떤 분들은 앞에서 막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았는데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여기 네 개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막던데 저는 그게 좀 불안하더라고요. 컨트롤도 빡세게 해야 되고 힘들죠. 그래서 뒤로 있다가 빠질 거예요. 사백삼십구. 확실히 돈 훨씬 더 잘 벌려. 이번에 헤비인가요? 역시 헤비였어요. 잘 안 잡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거의 다 잡은 다음에 넘어간 거라 턴이 괜찮죠? 건물은 또 기가 막히게 잘 잡거든요, 은근히. 건물은 또 잘 잡는 편이어가지고 좋아, 좋아. 되게 좋아요. 어, 누가 한 명 놓쳤다. 뭐였지? 아, 아처. 아처도 좀 힘들긴 하지, 타워가. 영웅. 영웅은 잘 잡죠. 미디움이랑 영웅을 잘 잡습니다. 그래서 관통이 제일 힘든 때가 언제냐면은 비무장이 제일 힘들어요. 헤비도 힘든데 비무장이 제일 힘든 게 그 이 divine 다음이 아마 비무장일 거거든요. 비무장이 조금 그 주위에 상성이 없, 별로 없어가지고 얘가 강한 상성이 별로 없어서 비무장이 좀 힘듭니다. 지금 바로 Alchemist 들어갔고요. 위쪽에도 이제 아머슬레이어 들어갑니다.
아머슬레이어 여기다 하나 넣어주세요. 반값. 이제 이 친구 고블린 알케미스트 삼백오십, 오백십삼 공격력이죠. 일단은 얘가 비무장이었지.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타이밍에 이게 들어가는 게 별로 없어요. 이 칠백이십 건 최종 타워가 들어가는 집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딜 굉장히 좋습니다. 음, 무난하게 막고 있죠. 달리진 못해도 막는 데는 충분한 타워. 이백구십삼. 크, 좋다. 이번에 이거 팔고 또 하나 들어갈게요. 칠백이십구 원짜리. 이거 팔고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타워는 핵심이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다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따가는 칠백이십 원짜리들. 헤비. 이번에 좀 힘들 수 있는데 괜찮을 것 같은 구도예요. 근데 푸티가 하나 들어가는 게 좀 안정적이겠네요. 이제 푸티 여기 하나 넣어줄게요. 이 마쿠르라 나오는 순간부터 좀 많이 빡빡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좀 애들이 좀 많이 세지는 느낌이야. 방어력도 좀 많이 올라가고 육이죠 벌써. 이때부터 좀 난이도가 빡세, 빡세지는 느낌이라. 그리고 푸티 하나 더 넣었고. 문은 열리려나? 이게 문이 십 분에다가 고블린이 있으면 그렇게 느리진 않을 텐데 더 달리긴 해야 될 텐데 일단은 지켜봅시다. 제가 달리는 그런 위치로 빌드하진 않았거든요. 달릴 거면 양쪽에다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달릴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갔는데 갑자기 좀 속도가 느려졌어요. 갑자기. 이게 사실 거미가 있어서 제가 걱정을 아예 안 했거든요. 거미 자체가 워낙에 잘 달리니까. 아, 거미가 달릴 생각 없었고 그냥 적당히 하는 사람이었구나. 거미님이 달릴 생각 없는 분이군요. 확인. 적당히 그냥 가면 돼요. 거미가 달릴 생각이었으면 양쪽에다가 빌드하거든요. 양쪽에다가. 달리실 생각이 적당히 적당히 가실 생각이었어. 적당히. 진진님 안녕하세요. 이제 이게 반푸티 들어갑니다. 반칸 띄어서 프로스티. 공속 빠른 거 보세요 이거. 내려올 때 좀 잘 잡아주면 되지 않을까? 얘만. 예, 흘리는 애들 꼭 컨트롤해서 잡아주고요. 경장갑. 어, 사람들이 슬슬 흘리는데요? 음, 좀 불안불안하네. 좋아요, 좋아요. 이번에 미디움이라 잘, 잘 잡을 거고. 아, 경장갑이냐? 미디움 아니야, 이거? 일반 장갑? 이게 아마 미디움일 텐데. 다음이 헤비일 텐데. <clears throat> 보자. 왜 나오는 거 보면 알거든요? 헤비 맞네. 어, 일반 장갑이 미디움이죠. 사백십구. 이거 페, 피스 펭귄 조금 빡빡해 보이는데 푸티를 더 넣어야 되지 않을까 고민이 좀 되거든요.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잡네요. 잘 잡아요. 상성이어도 잘 잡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고, 여기다가 타워 넣어줄 준비 좀 해주면 되겠어요. 이쪽이 좀 들어가야지 안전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있으면은 여기 정도까지밖에 못 때려요.
뭐야?
근데 여기 있으면은 여기 흘리는 것도 좀 건드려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타워 먼저 하나 넣을 준비 해줄게요. 사장이 상현이 안녕하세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알케미스트 하나 들어갈 준비하고 여기다 먼저 들어갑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칠백이십구 원 오케이. 하나 넣어주고 내가 이제 달린다. 아, 후반에 확실히 힘이 붙나봐. 이게 고블린 타워가 후반에 빠르긴 한가봐요 얘가. 아마 공속이 빠른 게 장점이 아닐까. 크나큰. 리포지 특집이냐고요? 특집은 아니고요. 그냥 리포지드 하는 겁니다. 디바인이지 신성. 크. 여기 있는 거 팔고 칠백이십 원짜리 또 들어갈게요.
준비 끝났어.
여기 센터에 들어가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대각선 대각선 먼저 해야겠다.
타워.
대각 대각. 그쵸?
뭐야?
여기 하나 넣고 여기 하나 넣고. 참고로 이번에 비무장인데 컨트롤 안 되는 타이밍이에요. 이번에 좀 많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 얘 이거 버그, 리포지드 버그로 얘네들 점사가 안 되죠. 이걸 뒤로 빠져야 될 수 있어요. 타워 하나 정도. 이게 컨트롤이 되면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컨트롤 안 되면은 살짝 위험할 수 있다. 근데 알아서 일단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사거리 짧기 때문에 그쵸? 가까이 있는 거 먼저 치는 거라서 괜찮네요.
시스템 준비 완료.
고블린 하나 들어가고 여기도 하나 들어갈 준비.
뭐야?
일단 경장갑이고요.
작업 완료.
여기도 하나 들어갈 준비할게요.
준비 끝났어.
확실히 중반에는 조금 빡빡해 보였는데 지금 갑자기 엄청 센 느낌이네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타워 하나 더 들어가고 칠십사에다가 이제 여기다가도 좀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작업 완료.
얘가 미디움이라 너무 잘 잡았죠. 스파키. 참고로 스파키도 컨트롤 안 됩니다. 그렇지만 미디움이라서 너무 잘 잡았죠. 육십일. 시간이 좀 아슬아슬한데요. 문 열리는 시간이 좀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빨리 이쪽에다 지어야겠다. 여기다 지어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끌고 나가지 않을까?
네, 규성님 안녕하세요. 오백육십팔에다가 이거 상성이었기 때문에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헤비는 생각해보면 컨트롤 굳이 해줄 필요 없습니다. 헤비 먼저 쳐요. 건물을 나중에 치는 거기 때문에 헤비는 괜찮고 비무장 때 컨트롤 좀 잘해주는 게 핵심일 것 같아요. 저는
작업 완료.
오케이 삼백칠십에다 여기다가 타워 더 들어갈게요.
재료 다 챙겼어.
건물을 일단 점사해서 잡았고, 아, 딜 폭발한다. 폭발해. 진짜 딜 좋은데 이거? 내 생각보다? 어. <laughs> 구분이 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후반에 딜이 엄청 좋은데요?
작업 완료.
네, 티키타카님 안녕하세요. 삼백사십육, 사백십육, 사백팔십육. 오, 딜바 뭐야, 뭔 딜이야 이거 지금. 너무 세잖아. 너무 세죠? 타워 하나 더. 찡찡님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다가 푸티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이제 애들 빨라지기 시작했잖아요. 지금부터 푸티 준비합니다. 너무 빨라 갑자기. 뒤로 빠져야 되나? 뒤로 빠지고 싶진 않은데. 왜냐면 뒤로 빠지면은, 아, 뒤로 빠져야겠다.
작업 완료.
비무장이라 좀 힘들 것 같았는데 역시나 난리 났습니다. 뒤에 하나 지어줘야 되는데 이거 팔고 여기다 하나 넣고 푸티 하나 넣고.
시스템 준비 완료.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는 좀, 좀 위험한데요? 지금 구도 봤을 때 하나 더 들어가야 안전할 것 같은데.
작업 완료.
어어, 뒤로 빠집시다. 하나 잡아줄래? 못 잡냐? 그거 하나 못 잡으면 에반데. 선 넘는데. 아, 이거 흘리는 거 불편한데. 사실 흘려도 괜찮긴 하거든요. 라이프 차니까.
작업 완료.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근데 그냥 흘리는 거 자체 불편해가지고 하나만 흘리자. 그래, 얘는 못 잡는다 치고 하나만 흘리자. 오케이.
작업 완료.
문 육십팔이고 문 아슬아슬한데 문도.
엔진 이상 뭐.
이게 총체적 난국이야. 라이프 돌리고 있는데 지금 불안하기도 해요. 문이 안 열릴까봐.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시스템 준비 완료.
고블린 팅커 팔고 다시 하나 지어주고 여기다 일단은 다 넣어줍시다.
재료 다 챙겼어.
알케미스트. 이 타워의 큰 장, 단점이 뭐냐면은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흐르면은 답도 없어요. 푸티 디개, 디개 지을 시간에 타워 지었으면? 푸티 두 개 지을 시간에 타워 지었으면이라 글쎄요, 못 잡았을 것 같은데요. 푸티 넣은 게 이속 원래 원래 워낙 빨라가지고 넣은 건데 돈도 없었고.
한판 뛸까?
뭐야?
이번에 헤비 상성입니다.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얘도 컨트롤 안 되는 타입이죠. 뒤에다 지어야겠다.
슬로우 하나 넣고, 음, 요 정도만 괜찮아. 타워 하나 더 넣을게요. 일단 아머슬레이 하나 들어갈 준비하고요.
작업 완료.
음, 하나만 좀 잡아줄래? 아머슬레이어 여기 하나 넣어줄게요. 푸티 왜 짓다 말았어. 그래도 뭐 괜찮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음, 건물은 뒤에서 잡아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문도 열렸네요. 문도 딱 열렸고 그럼 됐지. 문 열리면 라이프 하나 흘린 거는 차죠?
작업 완료.
라이프 하나 흘린 건 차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습니다. 흘려도 놀랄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팔고 이거 팔고 타워 짓고 이제 빨리빨리 타워 짓는 게 핵심이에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왜냐면 돈이 넘치는 타이밍이거든요. 이제부터 돈이 넘치는 타이밍이라서 빨리빨리 지어줘야 됩니다. 타워 넣어주고요. 이백삼십육. 여기 보면은 애들 속도가 너무 빨라요. 그래서 컨트롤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푸티컨 하나씩 걸어주게끔. 그리고 마찬가지로 너무 빠르니까 여기다가 푸티 하나 넣어서 슬로우 좀 또 걸어줄 수 있게끔 해주고.
새 물약이 마음에 들.
일 분 삼십삼. 비무장이죠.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나왔습니다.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다음 턴이 이제 끝나는 타이밍. 타워 하나 들어가고 지옥문 열리기 시작합니다. 지옥문 열리기 전에 여기 푸티 좀 좀 더 지어줄게요. 여기 슬로우 걸어놔야 되니까. 역시 비무장이 빡빡하긴 빡빡해.
재료 다 챙겼어.
이거 잡으면 라이프 찹니다. 노세이신 케라스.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일단은 비무장 컨트롤해서 좀 쳐주고요. 야, 이거 너무 많이 못 친 거 아닌가? 애들이 피가 너무 많은데?
천재란 말이야.
많아도?
내 화끈한 물약을 맛보라고.
칠백이십구 원짜리 하나 더. 일단은 뭐 별 수 있냐? 슬로우 많이 넣어서 뭐 버텨봐야지. 슬로우 많이 넣어서 일단 버텨볼게요.
재료 다 챙겼어.
그래도 막 그렇게 많이 엄청나게 많이는 아니거든요. 엄청나게 많이까지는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예, 점사. 점사 계속 해줄게요.
피하라고 이 멍청아!
다 딸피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지나가기 전에. 위에서 알아서 잡을 거고,
건드릴 게 천재란 말이야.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더 지어주고, 여기도 푸티 하나 더 들어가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구도 봤을 때. 네, 여기까지 지어줄게요. 여기까지 짓고 여기까지 넣거든요. 거의. 여기까지 넣어줄 거고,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칠백십일에다가 푸티를 여기다 하나 넣어줍니다. 위로 올라와서 <laughs> 칠백이십구 원 들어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고? 똑같을 텐데.
리포지드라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닐 텐데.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팔백사십이.
작업 완료.
<laughs> 타워 하나 더 들어갈게요. 여기 아머슬레이 하나 들어갈게요. 아머슬레이어.
작업 완료.
아머슬레이어 반각 하나 들어가고요. 헤비가 원래 제가 힘든 라운드라서 헤비에 스킬을 쓰는 게 맞아요, 원래는.
작업 완료.
근데 이거 헤비에 쓰지 말고 비무장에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아, 헤비 너무 빡빡하려나? 원래 헤비에 쓰거든요. 이... 아, 이거 헤비에 써야겠다.
네.
애들 피가 너무 안 달아요.
좋아요.
Peasant pack 써줍니다.
그러죠.
애들 퍼센트로 피가 달죠.
알겠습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써주는 게 좋았는데 좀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합죠.
마지막 비무장이 좀 빡빡할 것 같아서
예, 나으리.
걱정했는데 헤비도 되게 빡빡하네요 지금.
작업 완료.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거야.
삼백팔십사에다가 슬로우 잘 걸어줍시다. 스킬 쓰면은 확실히 무난하게 잡죠.
더 일하라고요?
스킬은 딱 한 번밖에 못 쓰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껴준 거죠.
나으리 못 짓겠는데요.
스킬 여러 번 쓸 수 있으면은 상관이 없었는데 한 번이기 때문에. 됐어.
작업 완료. 그렇게 합죠.
여기서
금이 더 필요합니다.
육백십오에다가 육백구십오. 일단은 하나 더 지어줍시다. 여기다가
좋아요.
이백팔십육,
작업 완료.
재료 다 챙겼어.
사백, 오백, 육백.
무슨 일이죠?
좋아 좋아.
칵테일 한 잔 뜰까?
예, 나으리.
여기다가 타워 하나 더. 여기도 아머슬레이 하나 좀 들어가면 좀 편하거든요. 위치상 여기도 아머슬레이 안 들어갈 거라서 반각.
작업 완료.
여기 아머슬레이 하나 들어갑니다.
그러죠.
지나갈 때 반각 걸리게.
작업 완료.
일단은 얘가 영웅이었기 때문에 잘 잡는 라운드거든요 원래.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그래서 일단은 잘 잡았고, 비무장만 좀 주의해주면 될 것 같아요. Divine 다음이 비무장이군요.
무슨 일이죠?
그때 좀 많이 빡빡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비무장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비무장 전에 미리 슬로우를 많이 준비해 놓는 게 맞습니다.
그러죠. 작업 완료.
슬로우를 엄청나게 준비해가지고 완전 슬로우 많이 걸고 타워를 그냥 많이 넣어서 깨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합죠. 좋아요.
슬로우를 다 넣어주고요.
작업 완료.
슬로우 컨하는 것도 좀 중요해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슬로우 컨도 좀 해줄게요. 슬로우 컨 해주고,
작업 완료.
좋아 좋아.
네.
오백십팔, 육백, 칠백오십팔.
더 일하라고요?
타워 하나 더 넣고. 이번에 죽음신 토나토스가 되게 위험하죠?
재료 다 챙겼어.
네. 작업 완료.
칵테일 한 잔 드릴까?
여기 점사 좀 해줄게요. 오백팔, 육백육십구, 칠백사십구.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이거 앞에 있는 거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앞에 있는 타워들 팔아줘야 되가지고 팔고
좋아요.
새 물약이 마음에 들
어, 끝났네.
나으리.
거야.
이것만 잡으면, 미스틱 모스만 잡으면 끝이기 때문에 굳이 토나토스 다 잡을 필요는 없죠.
네.
사실 토나토스가 되게 힘들어요.
예가 완료.
이 관통 입장에선 되게 힘든데 달리는 사람이 있으면은 굳이
더 일하라고요?
칵테일 한 잔 드릴까?
토나토스를 다 안 잡아도 되니까 편하게 퍼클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좋아요. 승리!